리드는 하고 있습니다만 쫓기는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4세트 도라도로 가보겠습니다. 콩두 판테라냐 러너웨이냐 그것이 문제인 상황이 됐습니다. 이번 4세트 끝이 날지 아니면 또 한 번 이번 시즌 tiebreaker 매치를 두 팀 선수들이 낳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두 팀 모두 다 뭐 도라도 안에서의 성적이 똑같죠. 2승 무패의 성적. 세부 어떤 그 점수 스코어, 득점 스코어는 약간 다르기는 합니다만 두 팀 모두 다 승리가 있었던 전장이고, 그리고 이 맵은 진짜 띵 선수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맵 중에 하나예요.
그렇군요.
예, 파라로 지붕을 타면서 상대가 위도우가 있건 말건 딜각을 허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딜을 넣는 것을 특기로 하던 이런 그 선수이기 때문에 자, 어떤 활약을 보여주고 띵 선수의 파라를 어떻게 봉쇄를 할지 Runaway 입장에서는 궁금할 겁니다.
네. 돌죠. 이르시는 이 선수는 메르시를 안 달고 그냥 돌아요.
네.
돌면서 이득 보는 플레이를 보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로 러너웨이는 지금 원일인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뒤에서 출혈 생기면 큰일 납니다.
끌어당기죠!
자,
이거 우리 다 너무 뒤누르고 있었죠.
네! 자, DK가 일단 범퍼 정리했어요, 순식간에.
너무 안 이랬는데요 이거.
아까 끌려갔어도 분명히 오히려 역으로 잡아내는 그런 성과를 거뒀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야, 여기 뒷라인.
이게
슬라임까지 잘립니다.
아, 네.
뒤에 파라가 출몰했다고 오리사가 고개를 돌리면 안 되죠.
네.
아차하는 순간에 자, 순간적으로 선수들이 다 아웃이 되면서 이렇게 되면 콩두 판테라, 예.
너무 쉽게 뚫었어요. DK 선수 중력자탄이 한타 자체가 뭐 일어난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일방적으로 때려서 70%를 넘게 채웠습니다.
네. 일단은 영진 선수가 갈고리로 끌고 들어가면서 갈고리로 한 명이 끌렸을 때 그쪽으로 그 시선이 다 가잖아요. 그 타이밍에 띵 선수가 뒤쪽으로 돌아오면서 오히려 뒤를 물어버렸기 때문에 예, 확실히 좋은 어떤 그 한 번의 공격이 됐고요.
예. 콩두 판테라 일단 좋은 공간 창출 능력을 발휘하면서 자, 첫 번째 거점을 통과할 수 있었고,
오!
네.
자, 코마가 일단 잘렸어요. 학살 선수 위쪽에서.
네.
뒤에, 뒤에, 뒤에. 이런 식으로 또 압박하는 플레이 좋습니다.
라인.
그렇죠.
네. 첫 번째 구간은 일단은 내주기는 했습니다만은, 자, 위로 영진이 뒤로 돌아와서 오히려 자, 위에 이제 교회 2층을 자신이 무력으로 일단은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거든요.
그렇네요.
네.
예.
그러니까 영진 선수가 보통 로드호그를 플레이할 때 이런 식으로 뒤로 돌아서 뭔가 변수 창출하는 플레이를 많이 시도를 하는데 지금 좀 리스폰도 꼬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영진 선수가 뺐습니다.
네. 네. 조합 자체도 일단은 상대방이 원거리에서 poking을 하는 조합인데 그거를 발로 따라가서 갈고리로 걸어서 예, 혹은 한조로 이제 그 높은 곳까지 따라 올라가서 잡아내야 된다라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 교체가 됐고요.
대지분쇄? 하지만 안 들어간 것으로 보이죠?
네, 이게 위도우에게 안 맞으면은 결국 학살은 프리 딜이거든요.
네.
일단 주로 세상으로 모아놓고 계속해서 에어샷을 날렸던 학살 선수였고요.
네.
그러나 이게 대지분쇄 자체도 지금 범퍼 선수가 방벽 상성기로 막은 것으로 보였었고 일단은 이 화물 홀딩하는 대상을 귀찮으니까 일단 정리하고 가야겠다. 시간을 더 끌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중력자탄 사이클 굴리기 위해서 잡아낸 것으로 보입니다만 큰 이 군중 제어기 두 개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또 웃을 수만도 없는 상황이에요. 콩두 판테라는요.
화물 운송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제 코너를 돌기
네.
호렉.
자, 후렉.
시작했고 학살!
바로 올라들어가자. 부활 안 되고요.
아, 이건 후렉이 자르자마자 바로 이제 뒤쪽으로 달려 들어가는 오더 자체는 너무나도 좋았거든요.
포화 떨어지죠. 영진까지 정리.
네.
자, 띵 선수와 루피 선수만이 남아있는 콩두 판테라입니다.
영웅 조합상 뭔가 이제 위쪽으로 2층은 무조건 러너웨이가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되게 불리한 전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로아 선수가 윈스턴 그리고 띵이 디바에다가 영진의 겐지까지 지금 나온 상황이죠.
그렇죠. 자, 조합에 일단 변화를 주면서 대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시간은 3분 30여 초가 남아있고 이제 두 번째 거점을 향해서 계속 내디뎌야 하는 상황에 콩두 판테라. DK 선수 옆쪽하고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오면서 자, 화물 근처에 있는 로어 선수죠.
네. 적외선 투시가 후렉 선수가 지금 켜진 상황이기 때문에 소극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쪽의 콩두 판테라라 조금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끌어들인 다음에 상대방의 범퍼!
그 와중에 깊숙이 들어가서 이거 학살 선수랑 포커싱?
이거 네, 범퍼에 또 특기 나왔죠.
크죠.
네.
예, 뒷라인을 자르다 보니까 여기에서 마초월로 지금은 빠져버렸고 발키리까지 지금은 동원한 가운데 슬라임은 발키리를 안 썼거든요.
네.
그리고 탱커진들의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한 턴 더 지금 버틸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학살을 먼저 잘랐기 때문에 원시 분노를 써야
아꼈어요. 학살 끊깁니다.
네.
됩니다.
루피 선수가 초월을 쓴 타이밍에 코마 선수가 DK를 살렸었기 때문에 뒤쪽에 돌아가서 이런 식으로 뒤를 치는 플레이가 성공을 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거점을 향해서 계속해서 지금 전진을 하고 있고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네.
아, 후렉. 자, 일단은 빈 공간을 좀 찾아보고 있는데
자, 이게 초월이 일단은 사용된 상태에서 화물이 여기까지 밀렸기 때문에 저 DK가 학살 또 잡았고,
DK! 자폭으로 버텨보려고 시도합니다만은 리필이 됐어요?
여차하면은 이게 지금은 용검 안 써도 되겠네요.
그렇네요. 충분히 아낄 수가 있는 상황이 됐어요.
네.
자, 수적인 우위 점해가고 짜누까지 아웃이 됐습니다.
공격 좋습니다. DK가 위도우로 지금 네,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서
이거 투시에요, 투시에요?
자, 두 번째 거점까지 점령.
투시 쓰고 뒷라인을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물고 있죠.
상대방에게 템포를 놓쳐서 약간 내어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하에 지금은 한 명 잡을 때마다 그냥 안쪽으로 확확 들어가서 좀 템포를 조절하는 모습 자체가 콩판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현재까지는 무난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콩두판테라
DK!
예.
DK 또 한번 후렉 끊어주죠.
위도우전 압도하는데요?
예, 그리고 영진 선수가 용검을 가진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제 인원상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
용검 안쪽에 안쪽에!
이제
자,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가능한 움직임 영진!
빼들었어요.
안쪽에서!
자, 학살과 트와일라이트 끊어주고 영진.
네. 어차피 초월 없는 이런 그 타이밍에 예, 구석 쪽에다가 한번 몰아놓기만 하면 용검을 쓸 작정이었는데 딱 상대방이 예, 몰려져 있는 이런 상황이었어요.
네, 이러면 사실 들어오는 과정에서 이 커브 도는, 화물이 커브 도는 과정을 못 막았거든요? 오르막길에 그냥 바로 와버렸습니다.
자, 천천히 진격합니다. 자, 화물 근처에서 전투가 이어지고 있고 영진.
아, 이거 후렉이 힘을 못 써요.
아, 영진 후렉도 잘라줬고 이 수비하는 과정에서 초월이 먼저 또 빠지게 되면은 이후에 루피의 후초월에 오히려 손해를 보는데, 자, 여기서 누가 킬이 나오느냐입니다.
또 한 번 후렉 잘라줍니다. 영진.
네, 버텨야죠.
마초월에서.
버티면 학살 선수의 용검이 나오거든요.
근데 학살자
근데 잡혔어요, 로어!
자, 학살이 로가 잘랐고 또
눈고 말았어요. 로우가 잘라줬어요.
야, 이거 학살 용검이 그냥 날아갔습니다.
그렇죠.
네.
해보지도 못하고 아웃됐습니다.
이러면 포커싱 나가면서 탱커도 그냥 잡혀요.
자, 로어. 예, 로어가 또 버텼습니다. 케어가 됐는데 일단 코마를 잘라내는데 성공을 했고 영진도 체력이
자, 뒤쪽 라인 아웃시켰어요.
자, 힐러 전멸.
Runaway.
예.
힐러 전멸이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 콩두 판테라가 빠질 수밖에 없는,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
네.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영진도 체력이 빠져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장에 오랫동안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범퍼가 결국 뛰어들면서 영진까지 처리를 해줬고, 자, 그 순간에 학살 선수가 띵 선수까지 아웃시켜버렸어요.
네. 수비한
하지만 안심하기에는 이른 것이 로어 선수의 원시 분노가 지금 빠르고 영진 선수 용검 다 왔기 때문에 사실상 트와일라잇 선수가 지금 당장 이거에 맞춰서 초월을 채우기는 굉장히 무리가 되는 상황이라 후렉 선수의 뭔가 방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박이 나지 않으면 사실 용검에 트와일라잇 선수 썰리는 순간 게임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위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초월이 없는 타이밍.
그렇죠.
조금 전투를 좀 오랫동안 이끌다 보면은 트와일라잇이 반대 이제 루피보다는 조금 더 초월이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발키리가 조금 있으면 더 빨리 오기 때문에 힐러들의 궁극기로 한번 막으면서 오히려 역용검으로 상대방을 썰어버릴
바로 가야죠. 바로
영검
수 있거든요.
가야죠.
요턴, 요턴!
아, 더블 킬!
이건
안쪽에 찾았어요.
자, 여기에서 학살도 용검이 오기는 했는데, 여유 있게
튕겨내기. 아우, 영진!
로아 DK.
아, 영진 진짜!
여기에서 예, 이거 조금만 버텨냈으면 학살 용검에 궁이 많았는데 들어옵니다.
그렇죠. 궁이 많아요. 궁이 많은데! 아!
이렇게 되면서 4세트 1라운드 석점 가져가면서 이제는 콩두 판테라가 Runaway를 조금 더 강력하게 압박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수비가 무조건 수비하기 유리한 요충지들이 몇 군데 있는데 그런 곳마다 계속해서 한 명씩 잘리면서 리스폰이 꼬이는 궁배분 싸움에서 싸움이 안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계속 그런 지점을 공격 쪽 입장 콩두 판테라에게 내어주고 말았기 때문에 Runaway가 그냥 우후죽순 밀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마지막 건점을 제외하고는요.
그렇죠. 예. 자, A조 1위 Runaway와 2위 콩두 판테라의 맞대결. 오늘 경기를 통해서 순위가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분위기를 천천히 콩두 판테라가 만들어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바로 이제 여기에서 한 번의 수비가 잘 나오게 되면은 끝까지 지금은 따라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라.
그렇죠. 예. 경기 재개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좀 덥기 때문에
네.
네.
영진 선수 컨디션 조절하는데 좀 애를 먹은 것 같아요.
예.
건강이 최고예요.
그렇죠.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예.
프렉 선수가 굉장히 긴장감을 많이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좀 본인이 등장을 했을 때 존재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범퍼가 전장으로 뛰어듭니다.
네, 이전에는 이 DK 선수에게 오히려 약간 압도당하는 모습들이 지금 많이 보였었기 때문에 진짜 이번 공격에서만큼은 뭔가 다른 모습을 후렉 선수가 진짜 보여줘야 돼요.
네.
학살 가장 높은 위치에서 모두 내려다보고 있고 아래쪽에 DK 겨냥해주죠.
네. 띵과의 어떤 그 파라 대결, 서로 간의 에어 샷도 굉장히 잘 맞추는 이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에어 샷을 딱 맞춰놓고 그다음에 상대방의 앞라인 쪽에다가 딜을 좀 몰아주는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가 계속 나와야지 파라 운영을 잘했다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계속되는 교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전진을 하고 있고
네. 자, 서로 에어 샷.
에어 샷. 하지만 아직까지 뭔가 본대에 대한 괴멸적인 타격은 아닌 상황.
네.
자, 근접샷!
자, 가까이 붙어서
다가가죠.
죽어요 이거!
자, 이거 마무리가 됐어요.
아, 띵!
다가가서 처리를 내줍니다.
이거 너무 무리해서 들어갔어요, 학살 선수가.
그렇죠. 자, 띵이 먼저 웃었어요.
네.
자, 그러면서 범퍼도 아웃됐고 Kongdoo Panhera 시간을 조금 벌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교전에서 일단 승리를 거두는 콩두 판테라입니다.
네.
뭔가 합이 맞지 않는 플레이가 지금은 나왔었죠. 그러니까 본인들의 뒷라인도 지금 물려서 빠지는 플레이였었고 트와일라이트 선수는 이격이었었고 공중전에서도 오히려 혼자 이격됐다가 지금 잡히는 이런 싸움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Runaway 쪽에서 좀 흔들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네요.
후렉이 어디에서 지금은 딜각을 잡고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 파라 위주의 어떤 싸움이 요 굴다리 밑에서 이루어지는 상황이면은 좀 공격적으로 역진영을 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예.
아직까지는
학살이 돌아간 것으로 확인이 좀 됐었거든요. 그래서 띵 선수와 싸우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죠. 네.
앞쪽 헤집어주고
후렉이
자, 대지분쇄 있어요.
로아 선수
뒤쪽에서 로아 선수의 뒤통수 쪽을 노려주는, 예, 요런 딜각이 나와야 됩니다.
대지분쇄 있어요.
다가갑니다.
자, 포화 하나 데려갔고,
학살 포화 떨어지죠. 집중 난사를 해주면서 DK 아웃되고
굉장히 뜨거운 DK 선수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은 이거 트와일라이트 또 혼자 있다가 지금 잡혔고요.
네.
예, 뒤쪽 라인 모두 아웃.
요게 마무리가 안 됐어요.
아, 루피.
루피가 마무리 잘했습니다.
예, 학살과 후렉 잔음까지 끊었습니다. 자, 범퍼만이 남아있는 러너웨이고요. 자, 이러면 콩두 판테라가 또
네.
네.
한 번 시간을 법니다.
위도우에 의한 킬이 안 나오면은요, 여기는 3지원가기 때문에 정면 앞라인 쪽에서의 싸움 결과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후렉이 자리아로 지금 교체를 또
큰일 났어요.
네.
했거든요.
이제 또 원래도 이 전 싸움에서 궁극기를 소모하고도 지금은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다 교체하고 궁극기 이제 초기화. 하지만 이게 중력 포화라는 엄청난 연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 못 막아낼 가능성이 크거든요.
자, 중력포화!
아, 전멸!
아, 포화에 모두 녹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연계예요.
아, 포화에 모두 맞고 말았어요.
네.
데미지 그대로 흡수하면서 다시 한번 Runaway 발목 잡힙니다.
네. 뭐 경기 시간은 아직까지 1분 이상 조금 남아있기는 합니다만은 도라도 안에서 이 지붕 타면서 보여주는 뭔가 파라의 노하우 하나만큼은 띵 선수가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엄청나네요. 정말 엄청납니다.
이 플레이로 팀에 뽑힌 거거든요, 이 선수가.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역시나 화려하게 이 전장을 수놓고 있는 띵 선수고,
네.
자,
자, 그래도 이거 에어
예.
자폭 파라를 노린
공중 자폭 안 맞았어요.
자폭, 자폭.
자폭인데 자, 안 들어갔고요.
잘 피했고 대지분쇄 잘 들어갔습니다.
예.
자, 초월로 일단은
초월로 지켜주고요.
아, 학살과
띵!
살려내면서
트와일라이트 범퍼까지 아웃되죠. 계속해서 띵의 좋은
아, 파라
자,
활약.
딜량은 압도적입니다, 파라기량.
띵!
예.
아, 뭐 도라도 파라의 어떤 그 서열 정리를 띵 선수가 현재까지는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이제 30초 이하로 남았거든요.
집결까지 발동이 되고 진짜 무슨 트와일라이트 선수의 힐 밴 대박이라든지 띵 선수를 잡아내는 이런 플레이가 안 나오면 근데 잡을 수 있는 선수 없어요. 트와일라이트 선수 딜 가지고는 그냥 무시하잖아요.
예.
무시하고 힐 받으면서 딜합니다.
네.
너무나 편하게 계속해서 에어 샷 날리고 있어요.
예, 이거 띵을 먼저 제거하는 이런 성과가 있지 않으면 뒷라인 계속 물리거든요.
아, 부조화 죽어요, 죽어요.
쫓아가죠.
아, 띵을 볼 게
아, 뒷라인 또 물렸고요.
절벽도 한번 잡아주죠.
없어요.
브렉도 아웃되고.
띵을 못 봐요.
마지막 경기까지 끌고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
부화!
그렇죠.
완막입니다, 완막! 콩두 판테라!
완막까지 갑니다. 완막까지 갑니다.
마지막 세트 가요. 마지막 세트 갑니다.
자, 그렇죠. 추가 시간 적용되면서 이렇게.